쌤들 안녕하세요, 노돌리와 자, 오늘 컨텐츠는 바로 어떤 걸 올려볼 거냐.
포기봅니다. 약간 좀 역대급이에요. 와! 형! 아! 네.
자, 오늘 바로 이 수박인데 어우 묵직해요.
수박 얼려 먹는 데 많은데 다 어떻게 얼리냐면 다 잘라서 그걸 조각내서 얼려 먹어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통째로 올려가지고 박살을 내는 거예요.
이걸 그냥. 네. 와, 그쵸.
자, 근데 제가 한 가지 봤던 게 있어요.
제일 기대돼.
이거 구매한 데에서 맛이 없으면은 환불해주겠다고 했거든요.
아, 네.
얼려서 먹는데 맛이 없다.
네.
가서 환불해도 되는 겁니까?
약간 한번 물어보죠.
네.
<laughs> 아, 네, 맛있을 거야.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한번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계세요.
어? 아,
<laughs> 아니, 수박을 얼려보니까 와, 이거 서리 낀 것 봐.
수박이 여러분. 와. 와.
와.
와. 저희 아이스에이지 컨텐츠하고 최초로 맛있을 것 같은 느낌.
네.
완전 유망주.
해야 되는.
어떻게 <laughs> 해 먹을 거예요?
어우, 야, 이거 근데 너무 돌인데? 네. 일단은 제가 칼을 또 준비해서 혹시 모르니까 꼬다리를 다시 넣어놓을게요.
어? <laughs> 이거는
예, 다시 넣어놓고. 망치? 네.
이렇게 손으로다가
오. 자, 그러면은 늘 해왔던 우리 트렌드 마크.
오, 어떻게 잡아드려야 되나요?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오, <laughs> 제가 좀 해봐도 되나요? 오, 형 하지마.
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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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좀 힘든데? 이게 지금, 예. 뭔 소리지?
자, 갑니다.
네.
이거는 마음씨가 중요해요. 굴곡진대를 찍어주고요.
네.
아니, 위로 해갖고 직각으로 달에 약간 첫 착륙하는 느낌으로.
네. 조심해요. 손 조심해요. 손.
콩, 콩.
기부님, 제가 방금 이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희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이렇게 칠까?
그걸 이게, 그렇게 망치를 왜 샀냐? 잡고 있어봐, 이거 잡고 있어봐.
한번 쳐보시죠. 저 제 손 치시면 안 돼요?
아, 그럼요.
네네.
여기죠, 여기죠.
와! 와! 손잡이! 손잡이를 만드셨네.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보십니까? <laughs> 머리에 붙어있는 거 개웃기네. 그렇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칼 들어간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켰어.
어쨌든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예.
조금 왼쪽으로. 오! 드디어 조금씩 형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은 전문가의 도움이 없이 위험하게 촬영되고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기대한다는 점. 예.
<laughs> 좀 잠깐 쉬었다 갑시다. 이거는 제가 현대예술로 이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작품명 죽음. 반죽음.
아, 반죽.
반죽음. 됐어요. 자, 이거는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와.
여기 속에 잡으시죠, 여기.
오, 좋습니다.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와우.
와, 안에 완전 얼었다.
잠깐만. 먹어보도록 하죠.
아, 네. 사상 최초로 기대돼요.
<laughs> 야, 먹기가 힘든데 이거. 오, 와우. 야.
아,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다 먹을 수 있나? 반 잘라보자. 오, 확실히 부드러워, 확실히 부드러워.
오, 오, 아,
수박이 달면 달수록 맛있을 것 같아.
굿.
근데 기분님, 약간 쓴맛 안 나요?
그 씨앗.
아, 씨앗 맛인가 이게?
그 씨앗을 그냥 먹어버려서 그래요.
아,
철판 아이스크림 그 하신 분들 이렇게 먹는 거 아시죠? 이렇게 쓱쓱 해가지고 입에 치킨. 와, 샤베트야 완전.
슬러시야?
그죠? 확 녹죠 입에.
아니요. 씨앗이 있는 게 약간 좀 더 고소합니다. 고소한 맛과 단맛.
아니 수박 맛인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와 수박 시원하다 계곡에서 먹고 이런 거 있죠?
차원이 달라.
이게 최강이야.
내가 봤을 때 수박 얼려가는 게 짜세야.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땡땡 얼어있는데 수박을 꽝꽝 얼린 상태에서 들고 가잖아. 그럼 얘가 살짝 녹아있을 거 아니야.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이거 제가 파준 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그죠 그죠. 약간 샤베트 먹는 느낌인 키로. 그죠 그죠.
오, 이거구만.
느낌 있죠?
이거구만, 이거구만.
느낌. 이렇게 여러분 한껏 모아요. 한껏 모아서 이렇게 먹어.
오, 이것 봐.
와.
야, 이걸 수박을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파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는 게 오히려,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아니 먹기 힘든 게 아니라 몇 번 먹다 보면 이거 반통 그냥 날라가요.
아, 먹기 힘드니까.
아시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천천히 먹는 거지.
그지 그지. <laughs> 내가 천천히 먹고 싶진 않은데 저절로 천천히 먹게 되는 거야.
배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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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여러분 아이스에이지 하면서 거짓말을 이때까지 좀 했지만 이건 진짜 단 1의 거짓말도 없어요.
삼겹살하고 연어는 너무 비렸어.
그럼 연어는 댓글 읽어보니까 원래 얼려서 팔기도 한대.
응. 또 먹진 않은 거 아니야? 가장 맛있는 아이스에이지.
진짜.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역시 수박이다.
과일들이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비주얼도 괜찮은 것들 있잖아. 산딸기도 괜찮겠다. 근데 댓글에 제일 많은 건 뭔지 알아요?
요즘에 팔던데.
치킨이랑 지코 얼려 먹어달래요. 제발. <laughs> 예.
치킨하고 지코요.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다음에는 뭐 먹을래요?
치킨?
BHC인가 BBQ인가 거기서 파는 그 있잖아요, 통다리 이거.
아.
그거 하나 얼려가지고 먹어볼래요?
그래요. 한국이 투다리지.
뚝딱이라고? 근데 그거는 비리지는 않을 것 같아. 왜냐면 걔는 훈제잖아. 훈제한 애를 얼렸을 때 과연 어떨지.
근데 여러분 이거 먹는 게, 아, 어깨 아파, 씨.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영상에는 이거보다 더 맛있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아니면 여러분도 이것도 얼려면 맛있을 것 같다 하는 거를 적어주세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